사람들은 어째서 이 작은 바다를 만들어내는데 그렇게도 심취하게 되는 것일까요? 육지에서 바라보던 그 모습과는 다른 신비로운 바닷속 세계가 너무 가지고 싶었던 걸까요? 아니면 바닷속 생물들이 성장하게 하고 서로서로 자연스럽게 어울려 살아가게 만듦으로써 이 작은 바다의 조물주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끼고 싶은 것일까요? 당신은 이런저런 당신만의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취미를 시작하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그 과정에서 어려움도 느끼고 한계에도 봉착하며 좌절을 맛보기도 하실 테지요. 그렇지만 작은 바다를 만드는 도전은 끝이 없다는 걸 당신과 전 잘 알고 있습니다. 남들은 그것이 치기 어린 객기와 오기라고 할지라도 끝끝내 해내려 하는 우리의 모든 과정은 정말 가치 있는 도전이라 생각됩니다. 이 작은 바닷속 생물들은 어쩌면 자신의 모든 삶을 당신의 두 손 위에 오롯이 맡기고 감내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럼에 우리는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이 취미를, 아니 이 작은 바다를 만들어내는 도전을 해야 하는지도 모릅니다. 생명의 소중함과 그 경이로움, 이것들이 멀지 않은 곳에 바로 당신의 그 작은 바닷속에 있습니다.
그것을 위해 당신은 오늘도 시간과 열정을 이 작은 네모유리 상자에 쏟아내고 있을 것입니다. 이 작은 풀잎들의 흔들림, 물고기들의 눈 맞춤으로 우리는 말할 수 없는 희열과 기쁨을 느낍니다. 여러분, 당신 곁에 작은 바다를 둔다는 건 정말 이루기 힘든 일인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나만의 작은 바다를 만들길 원합니다. 마치 사명처럼 매달리고 매달립니다. 끝이 없는 바다의 수평선을 향해 달려가듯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. 좀 더, 조금만 더 어제의 바다보다 더 나은 바다가 되길 우리는 바랍니다. 당신의 열정과 노력으로 당신만의 작은 바다를 만들어 보세요.